우리가 선천적인 인연이 있고 후천적인 인연이 있는데, 선천적인 인연은 너가 과거에 요생 말고 전생부터 우리가 악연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인연으로 오는 게 선천적인 인연입니다. 제갑 얼마나 가첩게 오느냐. 우리가 이 족보 있죠. 족보. 족보를 이렇게 빚쟁이 도표로 하고 보면 됩니다. 내 아들하고 내하고는 족보가 어떻게 되죠? 일촌이죠. 아들하고 부모하고는 최고의 빚쟁이 고리. 빚쟁이 고리라고 해서 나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듣지 말고, 우리는 빚이 그렇게 많음으로 선천적인 인연 중에서 최고의 네 피를 섞어서 온다. 그렇게 해서 이 빚을 어떻게 탕감해야 되느냐. 요거는 부모가 선 갚아야 하고, 이 선 갚고 나면은 자식이 후 갚습니다. 이 절대 법칙이에요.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는 혼신을 다하는 거예요.